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최근 후발 기업들의 핵심 특허 침해 사례가 급증하고 있고 차세대 배터리 기술도 특허 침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LG에너지솔루션과 엘지화학이 전고체 기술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엘지엔솔이 업계에 만연해 있는 특허 무임승차에 강력 대응한다. 불법적인 특허를 사용하는 기업들에게 소송 및 경고 등을 통해 강력하게 대응하는 한편 글로벌 배터리 특허 라이선스 시장을 조성해 배터리 산업의 공정한 경쟁 환경을 선도해 나가기로 하였다. 이런 방향을 설정한 것은 현재 후발 기업들의 무분별한 침해 사례가 끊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재 배터리 산업은 아이티 기기 소형에서 전기차용 중대형 배터리까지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엘지엔솔의 고유 기술을 침해하는 사례가 다수 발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요 핵심 기술로는 분리막, 미드니켈, 단입자 단결정, 이 세대 기술로 하이니켈, 실리콘 음극재, 씨엔티 선분산, 배터리 안전진단 기술이 있고 차세대 삼 세대 기술로는 원통형 사육 시리즈 건식 전극 기술, 차세대 전지 기술 중 특히 전고체 전지 기술에 대해 특허 방어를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엘지엔솔의 소재 파트너인 엘지화학의 연구개발 활동도 활발합니다. 기존 석유화학 분야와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재료, 이차전지 재료 등이 있는데 신규 사업 영역을 발굴해 핵심 역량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이미 두각을 보이고 있는 양극재 외에도 분리막, 씨엔티 등 부가 소재 사업을 육성하고 차세대 전고체 기술로 퓨어 실리콘 음극재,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등 신소재 알앤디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고체 기술이 백 퍼센트 확정된 것이 아니기에 다양한 연구 개발 외에 외부 도입 기술도 필요합니다. 특히 리튬 메탈 기술이죠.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된 사이온 파워는 리튬 메탈 관련 특허를 사백칠십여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튬 메탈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음극 보호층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 기술로 리튬 메탈 전지의 최대 단점인 dendrite 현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엘지엔솔은 리튬 메탈 전지 기술력 확보를 위해 지난 일월 사이온 파워에 지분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사월 이십삼일 전기차 애플리케이션용 전고체 배터리 기술 개발 분야의 업계 선두주자인 팩토리얼과 배터리 소재 분야의 글로벌 리더인 엘지화학이 전고체 전지 소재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엘지화학의 배터리 소재 역량과 팩토리얼의 차세대 배터리 소재 및 공정 혁신을 결합해 전고체 제조 기술이죠. 차세대 배터리 소재 분야 협력을 강화하고 미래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데 목적이 있다. 차세대 전고체 생산을 위한 기술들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죠. 미국에 설립되어 본사를 둔 팩토리얼은 긴 주행거리와 향상된 안정성을 제공하고 가격 경쟁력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는 획기적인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다. 최근 메르세데스 벤츠, 스텔란티스, 현대자동차와도 공동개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회사의 전고체 기술은 고용량 양극, 리튬 메탈 음극 재료, 폴리머 고체 전해질 재료로 구성됩니다. 현재 최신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현황입니다. 반고체 전기차들은 현재 나타나고 있고 미국계 기업들로 보면 팩토리얼, 솔리드 파워, 에스이에스가 선두 기업입니다. 팩토리얼은 이십삼 년 시월 A샘플을 제작해 전기차 장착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전반적인 글로벌 선두 기업들과 전해질 채택 현황인데요. 폴리머, oxide, sulfide, 황화물계, semi-solid, 반고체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엘지엔솔은 황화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현재 전고체 전략은 폴리머와 황화물계를 모두 개발하고 있고 음극재는 실리콘, 리튬 메탈을 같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팩토리얼은 폴리머 타입 선두 기업입니다. 전고체의 적용 현황을 보면 사월 이십오일 에스이에스에이아이와 현대자동차 기아가 리튬 메탈 배터리 B샘플 개발 시작을 위한 기존 협약의 다음 단계로 진입하는 내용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유에이엠 적용을 위한 리튬 메탈 전고체 배터리를 A샘플에서 B샘플로 단계를 진행하는 협약을 체결한 것이죠. 이로써 에스이에스에이아이는 세계 최초로 두 건의 리튬 메탈 배터리 B샘플 개발 제이디에이를 진행하는 회사가 된 것입니다. 전고체 애플리케이션 적용은 비행체 유에이엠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엘지엔솔도 리튬 황 기술로 비행체에 배터리를 적용하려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현대 유에이엠과 같은 실증 사례가 나왔으면 합니다. 마치겠습니다.